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놓쳐서는 안 될 특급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반도체 이후의 미래 먹거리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소식 들으셨나요? 삼성이 로봇을 선택했다는 건 단순히 새로운 사업을 시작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앞으로 삼성의 매출 구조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글로벌 투자은행 모간 스탠리의 분석에 따르면 이천오십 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가 육천오백조 원까지 커진다고 합니다. 그, 그리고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삼성전자가 이 시장에서 평균 삼백칠십팔조 원, 최대 칠백십조 원 매출을 올릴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삼성의 작년 전체 매출이 얼마였는지 아십니까? 약 삼백일조 원입니다. 즉, 로봇 하나로 반도체 매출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비유를 하자면 이겁니다. 지금까지 삼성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반도체 하나에 의존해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또 다른 거위를 길러내겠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로봇이라는 거죠. 삼성이 그리고 있는 그림은 단순히 로봇 본체를 만들어 파는 게 아닙니다. 로봇을 움직이게 하려면 반도체, 디스플레이, 배터리, 카메라, 센서가 다 필요하죠. 삼성은 이 모든 걸 계열사 안에서 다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의 오엘이디 패널 공급, 삼성전기 북미 빅테크 기업의 로봇용 카메라 모듈 납품 예정, 삼성 에스디아이 차세대 전고체 배터리로 로봇 전원 솔루션 준비, 삼성전자 반도체 테슬라와 이십이조 원 규모 에이아이 반도체 계약 체결. 여러분, 이 구조를 상상해보세요. 다른 회사들은 로봇 한 대를 팔 때 부품을 사서 조립해야 합니다. 하지만 삼성은 로봇이 한 대 팔리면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카메라까지 전부 자사 매출로 잡힙니다. 라면으로 비유하면 다른 회사들은 라면 한 봉지를 팔지만 삼성은 라면 공장 전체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전략을 직접 주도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입니다. 이 회장은 공개적으로 로봇은 반도체 이후의 미래 먹거리라고 못 박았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자회사로 편입, 씨이오 직속 미래로봇 추진단, 이노엑스 랩 신설, 글로벌 로봇 스타트업 투자 확대. 여러분, 이건 단순히 선언이 아닙니다. 삼성의 최고 의사결정권자가 직접 로봇을 챙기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의 무게감이 다릅니다. 그럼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왜 삼성은 지금 이 시점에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선택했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전 세계 모든 빅테크 기업들이 이미 로봇 전쟁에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을 기가 팩토리에 투입, 생산 효율화 진행 중. 이천이십육 년 십만 대, 이천삼십 년에는 연간 백만 대 양산 목표. 엔비디아 생성형 에이아이 다음은 physical 에이아이 선언, 로봇 두뇌칩 제슨 토르를 발표, 로봇 전용 에이아이 생태계 구축, 구글 딥마인드를 중심으로 로봇 파운데이션 모델 알에프엠 개발, 로봇이 시각 언어 행동을 동시에 학습할 수 있는 차세대 모델, 아마존 물류센터에 이미 백만 대 이상의 로봇 투입, 촉각 에이아이 기반 로봇 벌칸, 물류 에이아이 딥플리트 개발, 목표는 물류 자동화 백 퍼센트. 자, 이렇게 글로벌 최정상 기업들이 로봇을 놓고 치열하게 경쟁하는 상황에서 삼성은 후발주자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후발주자일수록 더 큰 기회가 있죠. 삼성은 반도체, 배터리, 디스플레이, 가전을 아우르는 종합 생태계를 무기로 빠른 추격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투자자의 눈으로 봤을 때 왜 지금 로봇 산업에 주목해야 하는가? 첫째, 시장 규모입니다.
이천오십 년 육천오백조 원 시장, 이건 반도체와 스마트폰 시장을 합친 것보다 더 큽니다. 둘째, 기술 융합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배터리, 센서가 모두 모여야 로봇이 완성됩니다. 즉, 이 네 가지에서 강점을 가진 기업이 로봇 전쟁의 승자가 됩니다. 셋째, 빅테크들의 확실한 실행입니다. 테슬라는 이미 공장에 로봇을 투입했고 아마존은 물류센터 자동화를 시작했습니다. 즉, 로봇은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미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조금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 산업은 스마트폰 시장의 이천칠 년 상황과 같습니다. 당시 애플이 아이폰을 내놓고 삼성, 구글, 노키아, 블랙베리가 치열하게 경쟁했죠. 지금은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애플과 삼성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사라졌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도 똑같습니다. 앞으로 수십조, 수백조를 벌어들이는 기업은 몇 개 안 될 겁니다. 그, 그리고 그중 하나가 삼성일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천오십 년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육천오백조 원, 삼성전자 예상 매출 평균 삼백팔십조 원, 최대 칠백십조 원, 이재용 회장이 직접 챙기는 미래 먹거리 로봇, 삼성 계열사 전체가 로봇 value chain에 참여, 글로벌 빅테크들 이미 로봇 전쟁 돌입. 즉, 지금 우리는 새로운 대세 산업의 서막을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이 흐름 속에서 누가 가장 먼저 움직이고 어떤 기업들이 가장 크게 수혜를 보느냐겠죠. 그리고 그 답은 명확합니다. 이 중요한 변화 속에서 수혜를 받을 대장주 삼 종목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과연 그 대장주 삼 종목은 어떤 기업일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핵심 대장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자금력이 막강한 세력이 쓸어담은 세력주를 공략하셔야겠죠. 세력주는 대시세 패턴으로 일 번 상승 파동 이후 매집 가격 대비 오 배에서 십오 배 주가를 급등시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십오 년 세력주를 슈퍼개미 주식 공부방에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시원한 급등 시세를 안겨줄 세력주를 공략하실 투자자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십오 년 큰 상승을 보여준 세력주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바이오의 황제주 알테오젠이죠. 세계적인 제약사 머크와 피하주사, 에스씨 제형 독점 기술 이전을 통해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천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세를 이어오고 있고 슈퍼개미 공부방에서는 사만 팔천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조선의 황제주 한화오션이죠. 조선 슈퍼사이클. 실적 모멘텀 및 트럼프의 조선업 부흥 정책으로 한국 조선기업이 수혜가 예상되어 이십오 년 삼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삼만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입니다. 엘지가 지분을 갖고 있는 로봇주로서 최근 빅테크 업체 테슬라, 구글과 로봇 협력을 발표하며 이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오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육만 원, 칠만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조선의 황제주 에이치제이중공업 이 조, 조선 대형 삼 사와 해군 엠알오, 유지 보수정비 분야에서 핵심 수혜주로 부각받아 이십오 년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팔천 원, 구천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이십오 년 구월 큰 상승 시세를 보여줄 세력주를 투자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와 실시간으로 함께하는 슈퍼개미 주식 공부방 입장하시면 AI로봇 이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가치 저평가 성장주에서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집하며 오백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 대시세를 준비하고 있는 세력주를 드릴 예정입니다. 입장 신청하시는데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선착순 백 분께 마감 임박입니다. 투자에 관심 있는 가족, 주변 지인분들과 같이 들어오세요. 일만 구천 분께서 같이 함께해 주시는 슈퍼개미 주식 무료 공부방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어나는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핵심 대장주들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머노이드와 산업용 로봇 시장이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지금, 이 종목들을 이해하는 것이 앞으로 계좌의 수익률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업은 하이젠 알앤엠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단순한 모터 회사가 아닙니다. 육십 년 동안 축적된 전동기 모터 기술력을 기반으로 로봇의 심장, 즉 액추에이터 전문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액추에이터는 로봇의 관절과 움직임을 담당하는 핵심 부품으로 자동차로 치면 엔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경우 기존 산업용 로봇보다 훨씬 많은 액추에이터가 필요합니다. 산업용 로봇에는 서른여섯 개가 들어가지만 휴머노이드에는 무려 천팔백칠십오 개가 들어가죠. 따라서 시장이 확대될수록 하이젠알앤엠 같은 기업은 단순 성장세가 아니라 기하급수적 성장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이젠 알앤엠의 강점은 단순히 양산 경험만 있는 게 아니라 국내 유일의 내압방 폭형 서보 모터 인증을 획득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고온과 위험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 원전 해체, 플랜트, 방산 로봇 분야까지 진출할 수 있는 핵심 경쟁력이 됩니다. 또한 최근 오픈에이아이가 로봇 시장 진출을 공식화하면서 액추에이터 전문 기업인 하이젠 알앤엠에 대한 주목도가 크게 높아졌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피규어 에이아이, 일엑스 같은 스타트업에 투자했는데 이들의 로봇이 본격 상용화되면 액추에이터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즉 하이젠 알앤엠은 글로벌 에이아이 트렌드와 로봇 하드웨어 수요라는 두 가지 모멘텀을 동시에 받는 기업입니다. 두 번째 기업은 클로봇입니다. 클로봇은 이름 그대로 클라우드 클라우드 로보로바트를 결합한 서비스 로봇 플랫폼 기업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단순히 로봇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로봇이 통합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로봇이 각각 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병원 물류센터 스마트 팩토리 같은 곳에서 여러 대의 로봇이 하나의 지휘 체계 안에서 유기적으로 작동하도록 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클로봇이 가진 통합 제어 플랫폼의 힘입니다. 최근 클로봇의 주가는 연초 팔천 원대에서 이만 팔천 원대까지 치솟으면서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 배경에는 삼성과 현대차의 러브콜이 있습니다. 삼성은 생활가전과 연계한 로봇 서비스를, 현대차는 자율주행 모빌리티 플랫폼과 융합할 수 있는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즉, 클로봇은 단순한 스타트업이 아니라 국내 대표 대기업과 직접 실증 협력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또한 정부가 주도하는 K 휴머노이드 연합의 신규 멤버로 참여하면서 정책적인 지원까지 더해졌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단일 제품이 아닌 다양한 로봇이 동일한 플랫폼에서 작동할 수 있는 범용성을 확보했고, 이는 향후 시장 확장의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를 정리하면 첫째, 삼성 현대차와의 직접 협력, 둘째, 정부 정책 지원, 셋째, 로봇 플랫폼 기술이라는 차별화된 경쟁력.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클로봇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차세대 로봇 인프라 플레이어로 올라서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 원익로보틱스입니다. 원익로보틱스는 로봇 생태계에서 독보적인 포지션, 바로 로봇 손핸드 분야의 강자입니다. 사람의 손은 이백육 개의 뼈와 수많은 근육으로 이루어진 정교한 구조인데 이를 로봇에서 구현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런데 원익로보틱스가 만든 알레그로 핸드는 여기에 촉각 센서까지 더해져 사물을 섬세하게 잡고 밀도와 질감을 감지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습니다. 특히 글로벌 빅테크 메타 페이스북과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은 투자자 입장에서 주목할 부분입니다. 메타의 에이아이 연구소 에프에이아이와 협력해 촉각 sensing 기술을 탑재한 알레그로 핸드를 개발 중이고 올해 하반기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연구가 아니라 글로벌 대기업과 공동 개발 단계라는 점은 신뢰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알레그로 핸드는 의료 수술용 로봇, 정밀 제조, 라인, 국방 분야까지 적용이 가능해 적용 시장이 매우 넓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만약 메타의 로봇 에이아이와 결합된 알레그로 핸드가 상용화된다면 원익로보틱스는 글로벌 무대에서 기술력을 입증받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원익로보틱스는 단순한 부품주가 아니라 글로벌 로봇 생태계에서 손이라는 핵심 퍼즐을 쥔 기업이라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큽니다. 네 번째 기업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는 흔히 로봇계 인텔이라 불립니다. 왜냐하면 로봇의 관절과 구동을 담당하는, 담당하는 액추에이터, 다이나믹셀 디와이엔에이엠아이엑스이엘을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다이나믹셀은 단순 모터가 아니라 모터 감속기 제어기 통신 모듈이 통합된 올인원 구동 솔루션입니다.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구글, 딥마인드의 알로하 프로젝트 등 글로벌 top tier 로봇 개발 프로젝트에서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글로벌 시장에서 사실상 기술력이 검증된 셈입니다. 재무적으로도 긍정적 신호가 보입니다. 올해 예상 매출 약 사백오십억 원, 영업이익 흑자 전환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이백 대 판매 확대도 진행 중이라 단순 기술주에서 실적 성장주로의 전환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valuation 측면에서도 매력이 있습니다. 현재 로보티즈의 피에스알은 십 배 수준인데 이는 레인보우로보틱스 삼백 배, 두산로보틱스 팔십 배에 비하면 현저히 낮습니다. 즉, 같은 로봇 액추에이터 분야에서도 저평가 국면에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엘지전자가 칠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한 이 대 주주로 참여하고 있어 대기업과의 시너지 가능성도 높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로보티즈는 세계 최고 액추에이터 기술력, 글로벌 레퍼런스 저평가 상태라는 삼박자를 모두 갖춘 앞으로 대시세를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네 종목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육십 년 모터 기술, 휴머노이드 심장 액추에이터, 클로봇 삼성현대차와 손잡은 로봇 플랫폼 강자, 원익로보틱스 메타와 함께 로봇손 개발, 글로벌 무대 진출, 로보티즈 테슬라 구글이 찾는 세계적 액추에이터 기업. 이 기업들은 단순히 로봇 테마주가 아니라 글로벌 빅테크와 국내 대기업들이 직접 협력하는 핵심 플레이어들입니다. 투자의 대가 피터 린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좋은 종목은 당신이 이미 알고 있는 기업에서 나온다. 오늘 말씀드린 세력주들이 바로 여러분 계좌를 불어나게 해줄 기업들이 될 수 있습니다. 성공 투자 되시길 기원합니다. 주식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자금력이 막강한 세력이 쓸어담은 세력주를 공략하셔야겠죠. 세력주는 대시세 패턴으로 일 번 상승 파동 이후 매집 가격 대비 오 배에서 십오 배 주가를 급등시킵니다. 지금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는 제가 최근에 발견한 이십오 년 세력주를 슈퍼개미 주식 공부방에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시원한 급등 시세를 안겨줄 세력주를 공략하실 투자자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십오 년 큰 상승을 보여준 세력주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바이오의 황제주 알테오젠이죠. 세계적인 제약사 머크와 피하주사, 에스씨 제형 독점 기술 이전을 통해 잭팟을 터뜨렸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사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천이백오십 퍼센트 상승 시세를 이어오고 있고 슈퍼개미 공부방에서는 사만 팔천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조선의 황제주 한화오션이죠. 조선 슈퍼사이클, 실적 모멘텀 및 트럼프의 조선업 부흥 정책으로 한국 조선기업이 수혜가 예상되어 이십오 년 삼만 원에서 십이만 원까지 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삼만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엘지의 로봇 대장주 로보티즈입니다. 엘지가 지분을 갖고 있는 로봇주로서 최근 빅테크 업체 테슬라, 구글과 로봇 협력을 발표하며 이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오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육만 원, 칠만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세력주 이십오 년 조선의 황제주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조선 대형 삼 사와 해군 엠알오, 유지 보수정비 분야에서 핵심 수혜주로 부각받아 이십오 년 삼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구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슈퍼개미 공부방에서 팔천 원, 구천 원에 드렸었죠. 미친 급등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와 같이 이십오 년 구월 큰 상승 시세를 보여줄 세력주를 투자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와 실시간으로 함께하는 슈퍼개미 주식 공부방 입장하시면 에이아이로봇 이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가치 저평가 성장주에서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집하며 오백 퍼센트에서 천오백 퍼센트 대시세를 준비하고 있는 세력주를 드릴 예정입니다. 입장 신청하시는데 삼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선착순 백 분께 마감 임박입니다. 투자에 관심 있는 가족, 주변 지인분들과 같이 들어오세요. 일만 구천 분께서 같이 함께 해주시는 슈퍼개미 주식 무료 공부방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서 매수매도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투자자분들, 세력주를 공략해서 불어나는 수익 계좌를 만들고 싶은 투자자분들 입장해 두시길 바랄게요.